네, 안녕하세요. 고릴라투자입니다. 수익을 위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포스코 아이씨티입니다. 네, 포스코 아이씨티는 최근에 많이 각광을 받았던 종목인데요. 이제 포스코 아이씨티는 그냥 간단하게 뭐 소프트웨어, 이제 포스코라고 하면 뭐 금속, 뭐 철강금속 쪽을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뭐 소프트웨어 개발이나 이렇게 정보 처리, 약간 아이티 기업이라고 보시-, 계열사라고, 계열사고요. 아이티 개-, 이제 사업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뭐 공장 자동화라든가 뭐 스마트 그리드, 뭐 그리고 또 에프엔가이드라는 금융기업, 그 금융정보 기업이랑 이제 알피에이 솔루션 공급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지금 이게 이미 나왔던 이슈인데요. 오늘 또 이제 부각이 되더라고요. 이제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이제 한진 물류센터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합니다. 이제 그 이런 네, 물류센터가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그 이제 우리 그러니까 택배라든가 아니면 뭐 이제 기존 유통에서 정말 중요한 어떤 어, 물류센터인데요. 네, 이런 것들을 지금 구축 사업을 수주했고요. 천억 규모. 이거 이미 나왔던 이슈입니다. 오늘 처음 나온 게 아니라 나왔던 이슈고 대전에서 네, 구축될 예정이고, 포스코가 이제 하는 거는 이런 분류 시스템이라든가 뭐 이런 밸런싱 시스템, 야, 약간 이제 아이티 쪽이죠. 이제 어떻게 보면 단순히 이게 뭐 그냥 오프라인으로만 하는 게 아니고 요즘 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인데 당연히 이런 것들 네, 필요할 거고요. 이미 포스코는 옛날부터 이런 사업을 많이 해왔습니다. 이 logistic 분야에서 뭐 이런 스마트 분류 이런 네, 여러 가지 사업들을 이미 했고요. 그리고 이미 주요 레퍼런스가 있습니다. 네, 이런 것들을 이미 했던 역량이나 뭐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정말 이 비즈니스를 하는 데는 정말 뭐 문제가 없겠죠. 그리고 최근에 이제 어 이거 진짜 이거 어 진짜 신기하더라고요. 에이웍스라고 이제 알피에이입니다. 그냥 이제 단순한 업무들을 그냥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얘가 알아서 뭐 메일도 보내고요. 이런 거 다 할 수 있습니다. 진짜로. 이제 동영상으로도 있는데, 네, 뭐 이런 것들, 네, 혼자서 이렇게 다 합니다. 혼자서. 네, 정말 신기하죠. 네, 이런 이제 제품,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재택근무나 업무 자동화가 필요한 상황에서 이런 비대면 원격 업무 관련 솔루션 수요는 당연히 증가할 거고, 이런 섹터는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 문제는 그거죠. 매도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가? 매도.
급등을 했지만 도대체가 이게 만 원을 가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현재 주가에서 막 하락도 하고 막 이렇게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, 어떻게 보면 이제 보유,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정말 혼란스럽다. 이거 손절을 해야 되는 건가? 끝까지 가지고 가다가 괜히 여기서 버텨서 쭉 내려오고, 네, 정말 이제 기분이 안 좋죠. 이제 수익이어도 여기까지 갔다가 약 올리는 것 같죠. 네, 쭉 하락하는 모습, 이런 어떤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매도에 대해서 좀 고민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정말 이 매도가를 잡기 위해서는 솔직히 혼자서 하는 것보다는 이 전문가와 같이 이제 하는 것이 정말 좋습니다. 이제 하루 커피 한 잔 값으로 정말 이런 도움 받고 싶으신 분들은 네, 아래 남겨진 이제 유튜브에도 남겨진 번호로 연락 주시면 고객센터에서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. 지금 어차피 지금 화면에도 계속 그 전화번호 나오고 있고요. 정말 이제 저렴한 비용으로 정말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 포스코 아이씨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습니다. 뭐 에이웍스에 대해서도 뭐 계속 말씀드렸고, 정말 이 코로나 시대에 살아남는 기업이죠. 경쟁력이 드디어 이 위기 속의 기회를 잡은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이제 거래량도 최근에 이제 급등했죠. 거래량 급등하면서 뭐 상승 나와줬고요. 칠천삼백팔십, 네, 칠천칠백 원 찍고 시전, 네, 지금 이제 조정받고 막 상승을 했다가 하락을 했다가 정말 이제 개인 투자자들한테 헷갈리는 지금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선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뭐 밴드 안쪽으로 들어와가지고 흐름 보이고 있는데요. 뭐 여기 지금 밴드가 너무 넓습니다. 솔직히 밴드가 좁지 않죠. 밴드가 매우 넓은 상태이기 때문에 변동성 당연히 나타날 수 있고, 지금 육천 원 중후반대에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거래량도 팔백만 주 이상이죠. 거래량 최근에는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뭐 띄엄띄엄 나오긴 하지만 최근에는 거래량이 지금 많, 그냥 어느 정도는 나와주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고요. 지금 수익 중이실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뭐 손실을 보신 분은 없을 거예요. 그냥 여기서 매수를 했더라도 지금 뭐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그냥 수익이지, 뭐 지금 손실이진 않지만 도대체 이걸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가, 네, 그런 것들 좀 궁금하실 건데, 제가 뭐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 상승을 이제 단기간 급등이기 때문에 상승 피로감 나타날 수 있고, 삼분의 일이라도 이제 분할 매도하는 쪽으로, 네, 여기 뭐 저번에 뭐 십육 일에도 한번 찍었었던 것 같은데요. 네, 그냥 분할 매도 이제 말씀드렸는데, 뭐 지금 아마 그 말을 이제 지키셨던 분들은 지금 물량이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미 분할 매도해서 수익 확정 지으셨을 거고, 나머지 물량 이제 대응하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뭐 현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관이랑 외국인이 코스피에서 매도 때리고 있고, 코스닥에서는 이제 기관만 매도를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좀 하락 나오고 있습니다. 뭐 큰 폭으로 뭐 하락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지켜봐야 될 흐름이고요. 선물 시장에서는 아직 뭐 그렇게 크게 네, 뭐 뚜렷한 징조가 나타나진 않기 때문에 뭐 크게 말씀드릴 건 없습니다. 우선 남은 시간에도 제가 계속 시장 모니터링하면서 정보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뭐 우선 네, 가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네, 유튜브 댓글에 달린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고객센터에서 연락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